안녕하세요 여러분, 쉐보레가 드디어 이 거대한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타호를 국내 시장에 선보였습니다. 자, 대형 에스유브이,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에 대한 수요가 나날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등장한 타호인 만큼 이미 많은 이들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자, 하이컨트리에 그리고 여기에 더욱더 스페셜한 디테일이 더해진 다크나이트 스페셜 에디션으로 준비된 타호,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고 직접 주행에 나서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차량을 살펴보기 전에 타호의 주요 제원과 powertrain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천삼백오십 밀리미터에 이르는 긴 전장과 각각 이천육십 밀리미터와 천구백이십오 밀리미터의 전폭과 전고를 갖고 있고요. 삼천칠십일 밀리미터의 긴 휠베이스로 이 거대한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의 존재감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 공차 중량도 상당하겠죠. 자, 이어서 보닛 아래 powertrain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출력 사백이십육 마력과 육십삼 점 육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제시하는 브이에잇 육 점 이 리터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에코텍 쓰리의 dynamic fuel management까지 더해진 아주 최신의 엔진이라 할 수 있겠죠. 여기에 십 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포더블유디 시스템이 더해지면서 견실하고 강렬한 운동 성능을 제시합니다. 어, 실제 이 타호 같은 경우는요, 브이에잇의 강렬한 퍼포먼스를 제시할 뿐 아니라 우수한 오프로드 성능까지도 겸비하고 있죠. 다만 효율성이 아쉬운 건 감안해야 됩니다. 복합 기준 육 점 사 킬로미터 퍼 리터인데요. 이 부분은 아무래도 이 소유자 입장에서 분명 감안해야 될 부분일 것 같습니다. 이어서 디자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만나보고 있는 이 타호 같은 경우는요, 다크나이트 스페셜 에디션이 적용이 되면서 검은색 bowtie와 디테일을 더하게 되었습니다. 어, 헤드라이트 역시 상당히 인상적이고요. 대담한 스타일의 body kit과 디테일들이 이 시각적인 매력을 더욱더 높여주고 있습니다. 어, 거대하고 대담하기만 했던 타호가 점점 세련되고 강렬하게 변하고 있다는 것도 인상적인 부분이죠. 측면에서도 이러한 존재감은 고스란히 이어집니다. 긴 전장과 휠베이스 그리고 거대한 스케일이 돋보이죠. 여기에 미국차 고유의 도어 패널에 자리한 레터링도 인상적이겠지만 이 거대한 이십이 인치 알로이 휠은요, 아, 에스컬레이드를 떠올리게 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전동식 사이드 스텝 그리고 윈도우 라인에 맞춰서 더해져 있는 각종 디테일들이 시각적인 매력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루프 라인의 이런 약간 floating 스타일에 다듬어져 있는 디테일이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미국차가 점점 세세하게 고민하고 있다는 걸 엿볼 수가 있네요. 후면에서도 이 거대한 타호의 존재감 고스란히 이어집니다. 굵은 크롬바와 검은색 bowtie, 검은색 타호의 레터링은 물론이고요. 어, 굵직굵직하게 다듬어져 있는 rear combination 램프와 body kit을 엿볼 수가 있죠. 여기에 강렬한 사운드를 예고하는 dual 타입의 머플러 팁이 양 끝에 배치되어 있다는 점도 시각적인 매력을 높이는 부분일 겁니다.
실내 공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거대한 체격을 갖고 있는 타호인 만큼 실내 공간의 요소들이 굉장히 굵직굵직하고 넓은 이 스케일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깔끔하게 다듬어져 있는 대시보드, 그리고 이 큼직한 존재감이 돋보이는 스티어링 휠, 그리고 화려한 그래픽이 돋보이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새롭게 다듬어져 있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및 버튼식 기어 시프트 패널, 그리고 이 새롭게 다듬어져 있는 센터 fascia와 이 센터 터널의 각종 컨트롤 패널 및 디테일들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뭐 그렇게 고급스럽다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rearview 카메라 미러를 비롯해서 다채로운 기능 그리고 다채로운 디테일들이 더해져 있, 있다라는 점은 부인할 수 없겠네요. 도어를 열고 안쪽을 보게 되면 거대한 체격의 존재감보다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어지간한 성인 남성보다 큰 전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실내 공간의 여유가 상당하죠. legroom이라던가 시트의 크기, 시트의 디테일은 물론이고요. 실내 공간의 거주성이 상당히 쾌적합니다. 게다가 공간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보스 사운드 시스템이 더해지면서 더욱더 높은 가치를 누릴 수 있는 게 바로 오늘의 주인공 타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열 공간 역시 만족스럽습니다. 사실 쉐보레라고 한다면 캐딜락에 비해서 조금 보편적이고 대중적인 브랜드잖아요. 그런데 이 타호의 이 열 공간은요, 이 열 전용의 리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은 물론이고요, 돋보이는 디테일들이 곳곳에 자리하고 있어서 이 탑승자의 가치를 더해주는 모습입니다. 이어지는 삼 열 역시 큼직한 공간을 바탕으로 굉장히 쾌적한 여유를 제공하고 있어요. 둘둘 셋의 이 탑승 공간을 통해서 모두 함께할 수 있는 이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의 매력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호의 또 다른 매력은 바로 넉넉한 적재 공간에 있습니다. 지금처럼 삼 열 시트를 모두 사용하더라도 칠백이십이 리터에 이르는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고요. 삼 열 시트를 접으면 이천오십육 리터의 공간이 확보가 돼요. 여기에다가 이 열 시트까지 모두 접게 되면요, 무려 삼천사백팔십 리터에 이르는 넉넉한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이 쾌적한 여유 함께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 쉐보레의 아주 특별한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라 할 수 있는 이 쉐보레 타호와 주행을 하면서 이 주행 상황에서 어떤 매력과 가치가 제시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에스컬레이드입니다. 이제 쉐보레의 bowtie를 품고 있는 에스컬레이드죠. 그러니까 어, 기본적인 골격이라던가 powertrain이라던가 이런 시스템들은 에스컬레이드와 굉장히 동일한 그런 구성을 갖고 있지만 이 쉐보레와 캐딜락의 그런 디비전 차이가 있잖아요. 아무래도 아메리칸 프리미엄의 정점이라 할 수 있는 이 캐딜락과 약간 좀 보편적이고 이 대중적인 쉐보레의 그런 특성이 이 배치가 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실내 공간 딱 보더라도 아, 기술적인 매력보다는 좀 넉넉함에 좀 더 초점 맞췄구나 라는 걸 한 번 더 느낄 수가 있고요. 어, 실제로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다듬어져 있는 이런 요소들을 볼 수가 있죠. 캐딜락이라 했다면 이 큼직한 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패널이 먼저 눈길을 끌었겠죠.
어, 독특한 거는 이번 세대의 타호가 상당히 패키지가 우수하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실, 음, 쉐보레 타호 그리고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그리고 이제 지엠씨의 이런 차량들을 비교해 보면 확실히 캐딜락이 가장 앞서 있고, 그리고 이런 타호나 서버밴 같은 경우는 좀 한 세대 혹은 반 세대 정도 좀 뒤처져 있는 기존의 기술 요소를 반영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번 신형 타호에 이르서는, 이르러서는 확실히 다릅니다. 최신의 캐딜락이 갖고 있는 패키지들을 이 타호에서도 그대로 엿볼 수가 있기 때문이죠. 어, 그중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엘티원 브이에잇 육 점 이 리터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입니다. 또 최근에 여러 브랜드들이 이제 삼 점 오 리터 트윈 터보라던가 삼 점 영 터보라던가 뭐 이런 엔진을 통해서 기존의 팔 기통 엔진을 대체하는 모습들이 있죠. 그런데 역시 지엠입니다. 그렇죠. 브이에잇 엔진, 어떻게 본다면 가장 클래식한 오브이에이치, 오에이치브이 구조의 이런 오버헤드 캠 밸브 타입을 쓰면서도 최신의 기술 요소들을 적극적으로 반영한 이 최신의 브이에잇 엔진의 존재감은 분명 인상적입니다.
네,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어, 사백이십육 마력과 육십삼 점 육 킬로그램미터의 강력한 토크는 물론이고요. 이 자연흡기 엔진만의 아주 매끄럽고 이 선형적인 출력의 전개, 그리고 이 미국식 브이에잇의 강렬한 사운드의 매력, 아, 이 모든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잠시 아이씨 들어가는
강력한 출력을 바탕으로 우수한 가속 성능을 느낄 수 있을 뿐 아니라 이 추월 가속이라든가 고속주행 매력 상당합니다.
복잡합니다. 그리고 차로가 하나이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계속해서
게다가 울려 퍼지는, 빠바바방 하면서 울려 퍼지는 이 브이에잇 사운드, 어, 이거는 정말
최대한 저희가 유지해서 고 끼어들더라도 저희가 지금 속도를 하게 되면 십에서 한 십오 킬로미터 이상씩은 보다 타기 때문에.
어지간한 운전자분들이 외면하기 힘든 그런 강점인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이 지엠의 브이에잇 참 좋아하는데, 아, 역시 다시 만나도 즐거운 게 이 지엠의 브이에잇인 것 같아요. 물론 이 자연흡기 엔진이기 때문에 낮은 알피엠에서의 그런 출력이 그렇게 인상적이지 못하다라는 그런 비평을 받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워낙 넉넉한 배기량을 바탕으로 저속부터 쭉 끌고 올라가는 그 감각, 아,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어, 게다가 이 엔진 회전 질감 자체도 워낙 뛰어날 뿐 아니라 이 한 단계 발전된 이 실린더 제어 시스템을 통해서 차의 부하에 따라서 실린더의 수량을 아주 능수능란하게 제어해서 보다 우수한 효율성을 누릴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다라는 점도 외면할 수 없는 부분이겠죠. 어, 분명 이 최신의 브이에잇 엔진 기술이 이 차 곳곳에 담겨 있다라는 걸 주행 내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다단화된 변속기, 어, 사실 다단화된 변속기의 매력 상당합니다. 사실 paddle shift라던가 수동 변속이 적극적이지 않다라는 것을 제외한다면 이 변속기에 대해서 군더더기가 뭐 딱히 지적할 만한 게 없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변속 반응이라던가 변속 질감, 변속 속도 뭐 크게 아쉬울 부분도 없고요. 그리고 알피엠을 급작스럽게 끌어올리더라도 굉장히 능숙하게 대응을 해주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주행 전반에 걸쳐서 높은 만족감을 이어갈 수 있다라는 점, 이 부분도 외면할 수 없는 매력일 겁니다. 어, 실제로 이 차를 갖고 이제 일상적인 주행은 물론이고요, 스포티한 드라이빙, 뭐 속도 주행 템포를 쫙 끌어올려 달릴 때에도 아 정말 엔진과 변속기에 대해서 불만이 없을 정도의 그런 주행을 꾸준히 이어갈 수 있었어요. 아, 이 부분은 아, 정말 쉐보레가 점점 과거의 단점 같은 것들을 빠르게 지워가고 있구나, 이런 걸 좀 더 선명하게 느낄 수 있는 대목이었던 것 같아요. 어, 사실 이 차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한다면 역시 움직임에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이게 사실은 이 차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거워요. 무거운 차예요. 크고 무겁고 무게중심 높은 차입니다. 그런데 운전자가 느끼는 안정감, 신뢰도 이런 것들은 정말 어지간한 차량들을 압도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조향 자체도 굉장히 겨-, 가볍게 다듬어져 있고요. 조향에 따른 차체의 움직임이라던가 차체의 반응, 그리고 일체감 등에 있어서 탁월한 모습입니다. 물론 운전자 입장에선 이 차가 갖고 있는 긴 전장, 오천삼백오십 밀리미터에 이르는 긴 전장이라던가 높은 전고, 전폭 이런 것들을 익히기 위한 적응의 시간이 분명 필요해요. 하지만 이 시간만 지난다면 정말 마음껏 이 차를 다룰 수 있다는 확신을 줄 수가 있죠.
네, 저희는 그대로 차선 유지해서 하이패스로 하이패스.
실제 저도 주행을 하면서 처음에는 어 이거 좀 길이가 괜찮나 싶은, 그러면서 사이드 미러를 좀 본 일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일이 없어요. 그냥 쭉쭉 달리면 돼요. 예.
네, 역방향 주의하십니다.
운전자는 정말 걱정 없이 자기의 주행을 이어갈 수 있고, 그런 주행을 이어갈 수 있다는 확신을 이 타호가 주행 내내 꾸준히 알려주는 모습이죠.
저희는 인천 방향입니다. 지금 어,
아, 이런 것들을 느끼다 보면 정말 탁월합니다. 한편 오늘 시승을 하면서 이 지엠 측에서는 오프로드 주행과 이 trailing, 견인을 함께 좀 주-, 마련을 했는데요. 먼저 그 부분 마저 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슬로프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슬로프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프로드 성능을 엿볼 수 있는 구간인데요. 자, 타호는 기본적으로 아주 강력한 차체와 그리고 우수한 powertrain, 특히 사륜구동 시스템을 품고 있는 만큼 어느 정도의 충분한 오프로드 성능을 제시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속도는 이 킬로미터 그대로 유지해서 쭉 올라오시면 가속을 해서 올라가시면 이 킬로미터 유지해서
어, 실제로 오늘 시승 같은 경우도 이제 슬로프를 거슬러 올라가면서 또 내려오면서 이러한 오프로드 성능을 엿볼 수가 있겠을 텐데요. 자, 가장 먼저 돋보이는 건 역시 강인한 차체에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워낙 강인한 차체를 갖고 있는 만큼 어떤 오프로드 상황에서도 안정감 있는 주행을 보장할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포더블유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제 포 하이 모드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아, 일단 노면에 대한 traction 능력도 굉장히 우수하고요.
네, 지금 제가 서 있는
그리고 그 엑셀러레이터 페달을 밟았을 때 출력이 전개되는 여유가 굉장히 좋아요.
동선이 올라가기
특히 이 브이에이트 자연흡기 엔진이 제시하는 이 리니어한 출력 전개는 이렇게 좋지 않은 노면에서 운전자에게 보다 신뢰감 있는, 안정감 있는 주행을 보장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속도를 낮춰서
게다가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엠알씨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이 더해져 있단 말이죠. 기본적으로 노면에 대한 대응 능력이 너무나 좋아요. 특히 이 크고 거대한 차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주행을 이어간다라는 점, 이 부분은 어, 소비자들의 이목을 끌기 충분한 부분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번 구간부터는 내리막 구간입니다. 내리막 구간에서는 힐을
자, 이번에는 오르막으로 올랐다가 hill descent control을 경험해 보려고 할 건데요. 자, hill descent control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그런 거죠. 이제 어, 차의 무게라던가 각도라던가 하중 이런 것들을 얼마나 능숙하게 조절할 수 있는지 알아볼 수 있는 부분일 건데요.
내리막 구간 지금 이 차선 동안 미끄럽기 때문에 세네 분에서 네 분 정도 걸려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미 이 차가 주는 그런 안정감 같은 거를 엿봤기, 때, 여, 그 맛봤기 때문에 어, hill descent 부분에서도 어, 탁월한 매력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내리막에 내려가면서 브레이크를 떼시게 되면
참고로 hill descent control 같은 경우는 스티어링 휠 왼쪽 안, 안에 있는 패널을 통해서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속도에 대한 설정값을
굉장히 좀 작은 버튼이긴 하지만 그 해당 기능을 직관적으로 선택하고 활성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어, 실용적인 구성을 갖고 있다.
아까 설명드렸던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앞차들이 먼저 시작한 다음에 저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제가 이 차를 지금 타면서 느꼈던 건데, 이 차가 정말 하드코어한 오프로드 성능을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차체 손상이라던가 차량의 그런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좀 타협이 필요할 거라 생각이 들고요.
콜로라도 차량하고 저희 차량 같은 경우에는 타호 차량과 달리 속도를 제어할 수가 없습니다.
그 타협을 할 수 있는 그 범주 안에서는 정말 높은 만족감을 꾸준히 이어갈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브레이크하고 엑셀 밟아가면서 제어를 해야 되는데요. 출발은 시동
자, 이제 앞차들 hill descent 들어가니까 저도 hill descent 켜가지고 같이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자, hill descent 켰고요. 자, hill descent control 속도를 저, 설정할 수가 있는데, 저는 이제 어, 자,
네, 좋습니다. 대략 한 일 킬로미터, 육, 칠 킬로미터 정도 속도로 내려오시면 밑에 구간은 미끄럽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도 최대한
자, 지금 제가 Hill Descent Control 켰고요. 딱 그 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속도로 알아서 움직여주는 모습이에요.
플러스 마이너스
전 좀 더 올려볼게요. 속도를 육 킬로미터까지. 네, 맞추겠다. 어, 굉장히 쉽게 쉽게 조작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좀 각도가 십 도 정도 어, 저인데 굉장히 안정적으로 차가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초반에 지금 상당히 미끄러운 머드 코스가 있는데요. 머드 코스에서 아마도 제동을 하게 되면 무게 때문에 좀 더
그래서 여기 카메라 통해 가지고 현재 주변 상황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네요. 어, 이게 사실 descent가 차의 부담이 적지 않게 들어가는 부분인데 굉장히 깔끔하게 잘 이어주는 모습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아, 확실히 기계적인 구성은 물론이고, 어, 다양한 기술적 부분까지 아주 잘 갖춰져 있다라는 걸 엿볼 수가 있네요.
이제부터는 한 대씩 올라갑니다. 한 대씩 올라가지고요. 속도는 너무 급격하게 저희가 막 사십 킬로미터까지 가는 건 대략 한 십 킬로미터만 밟아서 올라가는 느낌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훌륭해요. Descent 다시 끄고, 다음에는 이제 쭉 오르막 구간을 올라가는 구간인데요.
좀 설명드렸고요.
어, 상당히 가파른 구간이에요.
마찬가지로 정상에 올라가게 되면 또 차량들이
이러한 구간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뭐 몇 가지가 필요하겠지만 우선은 강력한 힘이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견실한 포더블유디의 traction control 능력이 필요할 거고, 그리고 서스펜션의 안정감이라던가 구동계의 손실이 없어야 될 겁니다. 사실 타호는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들 다 갖추고 있는 차기는 해요. 어, 브이에잇 엔진이 제시하는 엘티원 브이에잇 엔진이 제시하는 이 강력한 퍼포먼스가 이미 기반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포더블유디 시스템에 대해서는 걱정이 없죠.
속도를 내셔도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이 좋지 않은 노면에서도 차체를 안정적으로 잡아줄 수 있는 이 서스펜션 시스템의 존재는 분명 많은 이들에게 높은 가-, 만족감을 줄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안전을 위해서 저희 속도는 좀 내려와 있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직선은 아니에요. 살짝 이렇게 굽어 있는 길인데, 어, 과연, 음, 이 타호가 어느 정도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을지 함께 엿보도록 할게요.
이 구간은 특별히 미끄러운 구간은 없습니다.
사실 이렇게 타호에게 아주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을 기대하는 건 아닌데, 어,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때문에 차에 좀 붙어주시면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엑셀레이터 페달 충분히 눌러주면서, 아우, 야, 사실, 어, 만족할 거라는 생각은 했어요. 그런데 여유가 있네요. 예, 충분한 정도가 아니고 여유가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차량도
분명 지금 살짝 살짝 미끄러지고 있어요. 사실 이, 이 그 타호에 있는 타이어가 뭐 아주 그립이 우수한 그런 터레인 타이어는 아니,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만족감 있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 상당히 인상적이고, 아, 이 내리막 구간에서 사실 차의 무게가 좀 쏠린다거나 좀 휘청이거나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거 없이 아주 견실하게 차체를 잡아주는, 아, 이 엠알씨와 에어 서스펜션의 활약이 곧이곧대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앞서 설명드렸던
자, 이렇게 오프로드 코스 좀 시승해 봤고요. 저는 바로 이어서 트레일러 한번 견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무게가 있는 놈이기 때문에 네, 중량감이 바로 느껴지시죠?
우와. 네. 아, 저는 지금 이 트레일러를 끌고 있는데요. 자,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트레일러라고 한다면 그리 큰 걸 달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이제 국내에서 그렇게 장기간 캠핑을 한다거나 장기간 밖에 계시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 이 <laughs> 타호는 다르네요. 예, 실제로 지금 타호는 약 삼 점 사 톤에 이르는 견인 능력을 갖고 있는데, 지금 제 뒤에 실려 있는 트레일러는 어, 길이만 십 미터 그리고 무게가 삼 점 일, 삼 점 일 톤에 이르는 아주 거대한 트레일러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방금 내리막길을, 그러니까 이 견인을 시작하면서 내리막길을 내려왔는데, 어, 무게가 곧바로 뒤로 밀리는 게 느껴지네요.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 거대하고 무거운 트레일러를 끌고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엑셀러레이터 페달이라던가 이런 전체적인 차 조작은 그리 어렵지 않다라는 겁니다. 어, 말 그대로, 어, 이 차의 견인 능력, 뭐 강력한 섀시, 그리고 출력 이런 것들의 매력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사실, 어, 국내, 국내에서도 이렇게 트레일러를 갖고 이 캠핑이라던가 다양한 레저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요. 사실 그 차의 스펙보다 더욱더 좀 무겁고 더욱 좀 부담스러운 요소들을 그렇게 견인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실제로 그러다 보면은, 어, 스웨이라던가 뭐 스웨이 현상이라던가 아니면은 제동 시에 이 하중을 버티지 못하고 좀 더 불규칙한 움직임이 일어나서 좀 위험이 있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을 텐데, 어, 이 타호는 그런 걱정이 거-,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예, 실제로 이 지엠 특유의 아주 강인한 섀시 그리고 브이에잇 엔진이 내주는 이 부드러워, 부드러우면서도 풍부한 토크 덕분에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감 있는 그런 견인이 가능할 거라 생각이 드네요. 특히 그게 중요하죠. 사실 터보 엔진들이 출력이 더 좋아요. 그건 맞는데 사실 오프로드도 그렇고, 그러니까 허-, 험로 주행도 그렇고요. 이렇게 무거운 하중이 실렸을 때에는 차를 얼마나 정교하고 얼마나 부드럽게 조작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도 이 자연흡기 엔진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점, 이 부분이 분명 소비자들에게 어필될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이 됩니다. 어, 실제로 좀 거대한 트레일러를 좀 즐기시는, 그러니까 좀 견인을 해야 되는 그런 분이라고 한다면 이 타호의 견인을 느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거라 생각이 들어요. 다만, 어, 강력한 견인력을 갖고 있는 만큼 그만큼 이 차체를 움직일 때, 그 트레일러를 끌 때 이 회전 반경이라던가 무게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더 고려해서 주행을 하셔야 된다는 점 꼭 이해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on-road 주행에 이어서 오프로드 주행, 그리고 견, 트레일러 견인까지 다채로운 경험을 해봤습니다. 어, 사실 지엠차라고 한다면 그동안 좀, 아, 좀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만족감이 좋아, 이런 정도의 피드백을 줬던 게 사실인데요. 오늘 경험한 타호는요, 야, 이렇게 만족감이 높다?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군더더기 없는 모습을 보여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차에 대한 만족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실제로 이 차를 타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다채로운 안전사양이라든가 편의사양이 마련되어 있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보스 사운드 시스템의 풍부한 음향, 그리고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더욱더 정교하고 깔끔한 사용감, 그리고 아, 제가 정말 캐딜락을 타면서 그렇게 칭찬을 많이 했던 rearview 카메라 미러 이 세대가 이제 쉐보레에도 적용이 됩니다. 이런 것들의 매력이 정말 이 타호의 가치를 아주 한껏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사실 타호의 이 타호가 데뷔를 하면서 이제 가격도 함께 공개가 됐는데요. 많은 분들의 여러 좀 피드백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어, 가성비 좋다, 뭐 에스컬레이드 생각하면은 야, 오천만 원 가까이 싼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고, 어떤 분들은 아, 포드 익스페디션이 있는데 좀 가격적으로 좀 헤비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있어요. 근데 제 소감 같은 경우는 이거예요. 이 차가 처음 그냥 제원이라던가 데이터 같은 걸 보았을 때는 조금 비싼데, 아, 좀 아쉬운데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 차를 타보고 타보고 또 타봤는데 점점 만족감이 올라가고 있어요. 어, 이 정도 가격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실제 이러한 피드백은 저뿐만이 아니라 오늘 이 시승 행사에 참가한 기자들, 그러니까 다른 기자들은 물론이고요. 오늘 이 행사를 위해 참여한 이 국내 모터스포츠의 다양한 무대에서 활동 중인 인스트럭터들 역시 높은 만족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이런 부분까지 생각을 하자면 어, 타호의 가격 경쟁력 분명 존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쉐보레의 새로운 플래그십 아이콘 쉐보레 타호를 함께 시승해봤습니다. 어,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정말 다채로운 매력과 우수한 강, 경제력, 아, 경쟁력, 경쟁, 경쟁력을 가진 차량이라 생각이 되고요. 어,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뭐 혹은 거대한 이런 모터홈 같은 것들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매력적인 대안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타호 시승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에 다시 다른 자동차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홀릭 김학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